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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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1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로 축복 인사를 한번 멋지게 하고, 여러분 믿음으로 축복할 때 내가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그러셨거든요. 자, 믿음으로 옆에 분을 축복하시는데 어떻게 축복하시냐면 새 달에는 더 잘 되시기 바랍니다. 괜찮으시죠? 마음에 안 드시는 분 손 들어보시면 다 좋지요? 자, 손을 잡거나 어깨를 만져주시거나 이렇게 뽀뽀는 하지 말고, 자, 새 달에는 더 잘 되시기 바랍니다. 시작. 왜 나를 보면서 옆에 사람 쳐다보고 해야지. 쑥스러워? 예. 자, 또 다른 사람한테도 한번 해야지요. 새 달에는 더 잘 되시기 바랍니다. 시작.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 달에는 지난 10달 동안에도 잘 됐는데 새 달에는 더 잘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고 은혜 받고 영적으로 무장하는데 더 잘 될 수밖에. 그래서 잘 되실 겁니다. 예. 아멘 한 사람은 그렇게 됩니다. 그렇지. 예. 자, 오늘 저녁에 말씀은 축복의 통로라고 하는 말씀인데, 4명씩 앉으신 분들은 3명씩 나누세요, 자리를. 제가 이따 안수기도 해드릴 건데, 오늘은 조금 사이가 그렇게 좋아도 좀 떨어지세요. 안수하는데 이렇게 나금옥 권사님하고 이종숙 집사님 너무 가깝게 붙어 계셔. 그러니까 제가 이따 지나갈 수가 없어요. 좀 떨어지세요. 이게 좀 옆에 사람하고 좀 떨어 앉아 계시고, 4명 앉아 계신 분들 3명씩만 앉아 계시고, 현준아, 둘이 너무 붙은 거 아니야? 떨어지라, 현준아, 왜? 나도 여기는 둘이 떨어져. 왜 둘이 자꾸 붙으려고 그래? 자, 그래요. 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딱 안수기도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축복의 통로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드리고 싶은 말씀이 참 많아요. 많은데 이걸 좀 내일하고 쪼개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가 좀 상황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본론과 결론은 내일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서론과 결론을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또 빠지시면 안 돼. 내일 빠지시면 설교를 반쪽밖에 못 듣는 거예요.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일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제가 설교 중간중간에 이스라엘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중간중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정도 되면 이제 여러분 대답이 나오시겠지요. 주전 1050년 1050 10대에서 50대까지라는 말이 아니고 주전 1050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에. 그렇지요. 어떤 일이 있었다고요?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됩니다. 그렇지요? 1050년. 이스라엘 역사의 1050년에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예상을 했어요. 안 나올 줄을. 1050년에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초대 왕이 되는데 사울이 초대 왕이 되어지는 그러한 시점에 이스라엘에 참 난리가 많았어요. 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둘째로는 엘리라고 하는 제사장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제사장이 되어 있었는데 이 엘리 제사장이 이때 죽습니다. 그리고 엘리 제사장이 죽게 된 이유는 뭐냐면 법궤를, 이스라엘의 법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3개월 만에 시내산에 도착해서 설계도를 주신 그대로 설계를 해서 만들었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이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 강력한 그 임재의 상징이었던 법궤를 블레셋에 빼앗겨버리게 돼요. 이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아가지고 뒤로 자빠져가지고 목이 부러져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엘리 제사장이 죽어요. 그 다음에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두 아들이 역시 전쟁에 나갔다가 블레셋과 전쟁에서 두 아들이 전사해버리고 맙니다. 이때가 1050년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궤를 강탈당하죠. 블레셋에게. 이때가 바로 1050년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하나, 비느하스의 아내가 아들을 낳다가 그대로 죽게 되는데 이 아들이 혹시 아시는 분 이름이 이가봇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이가봇. 이가봇이라고 하는 이 의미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시작.
뭐가 떠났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름을 지어놓고 죽은 것이 아니라 이 아들을 낳으면서 이 비느하스의 아내가 죽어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의 소망을 발견하지 못하게 된 거예요. 보세요. 제사장이 죽었지요. 두 아들이 전쟁에서 죽어버렸지요. 제사장직을 이어받을 아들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법궤는 강탈되어 버렸지요. 비느하스의 아내는 아들 낳다가 역시 그 아내까지 죽어버렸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구나, 우리나라에서. 이 민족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구나. 그래서 이가봇, 그렇게 해가지고 이름이 이가봇이 된 거예요. 자, 이 시대는 영적 암흑 시대. 시작. 영적인 암흑 시대입니다. 자, 그래서 3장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때는 이상이 보이지 않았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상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데 환상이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이 임할 때에는 그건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 축복을 선언하시는 말씀, 가야 할 길을 안내하시는 말씀, 때마다 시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꿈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이 모든 것들이 다 멈춰버린 거예요. 왜? 영적 암흑의 시대였기 때문에. 이때 강탈되었던 이 법궤가 어디로 가게 되느냐 하면 바로 블레셋 진영으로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블레셋 진영으로 이 법궤가 넘어가게 돼요. 이 법궤가 가장 먼저 어디로 가게 되느냐 하면 아스돗으로 가게 됩니다. 어디로요? 아스돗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아스돗이 뭐가 있느냐 하면 그 블레셋의 중심 신이었던 다곤 신이라고 하는 신, 다곤 신을 섬기는 신전이 있었는데 이 다곤 신이 신상에 있는 이 신전에다가 이 법궤를 갖다가 안치를 했는데 다음날 보니까 다곤 신상이 완전히 거꾸로 넘어져가지고 다 파괴돼 버린 거예요. 깜짝 놀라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법궤 앞에 납작 엎드러져가지고 몸뚱아리만 남아있고 머리고 팔이고 전부 다 깨져 부서져 버린 거예요. 저주가 임한 거지요. 그래가지고 아스돗에서 놀래가지고 어디로 가게 되느냐 하면 가드라고 하는 지역으로 옮겨요. 가드로 옮겼더니 하나님의 저주가 이 지역에 임해가지고 독한 종기, 독종이 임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요. 그리고 병들어서 시름시름 앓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또 어디로 옮기느냐 하면 에그론이라고 하는 곳으로 옮기게 돼요. 에그론에 옮겼을 때 에그론 사람들이 데모가 일어나서 난리가 나버린 거예요. 이거 우리 못 받는다. 이거 돌려보내라. 차라리 저 이스라엘로 돌려라. 안 된다. 돌려보내라. 돌려보내라. 이 백성들이 데모를 하고 난리가 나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7개월 만에, 잘 듣고 계시죠? 이거 잘 들으셔야 설교 이해됩니다. 자, 7개월 만에 바로 이스라엘 진영으로 드디어 이 법궤가 돌아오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진영으로 이 법궤가 이제 돌아왔는데 어디로 오게 됐냐면 기럇 여아림이라고 하는 곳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기럇 여아림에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비나답의 집에 20년 동안 법궤가 모셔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난 이후에 오늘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자, 7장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무엘이 백성들을 어디로 불러 모으느냐 하면 미스바로 불러 모입니다. 자, 이 미스바 왜 불러 모았느냐? 여기서 했던 것이 회개운동. 어떤 운동이요? 회개운동. 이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우리가 이 끔찍한 영적 암흑의 시대에 이상이 보이지 않고 말씀이 들려오지 않고 이 땅에 제사장도 죽어버리고 저주가 임하는 법궤까지 잃어버리게 되었던 이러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회개 운동이 사무엘을 통하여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난 이후에 자, 7장 13절에 이런 말씀, 우리가 오늘 봤던 말씀이에요. 다 같이 크게 읽어보세요. 시작. 자, 따라서 합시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자, 여러분 이 역사를 보게 되면 1050년에 사울이 초대 왕으로 세워지기 직전 이스라엘의 이 영적 상황이 암흑기였다. 이상이 보이지 않고 말씀이 보이지 않고 이런 상황이 있을 때 법궤는 유리방황하게 되는데 드디어 이스라엘 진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을 때, 아비나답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을 때, 이때 비로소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되었다. 그러면서 사무엘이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되면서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 사무엘이 사는 그동안에 일어나게 되었던 일들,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 사무엘이 함께 동행하면서 함께 이 백성들과 살고 있는 그 동안에 나타나게 되었던 첫 번째 현상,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보호하셨다. 따라서 하세요. 보호하셨다. 언제 보호하셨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시작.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다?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보호하셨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 백성들을 회복시키셨다. 뭐라고요? 회복시키셨다. 무엇을 회복시키셨느냐? 그들의 신앙, 영적인 신앙의 상태를 회복시키셨고, 그들의 나라, 국가를 다시 회복시키셨고, 블레셋에 의해서 숱하게 공격을 받고 어려움에 처했던 이 나라를 회복시키셨고, 세 번째, 그들의 삶의 질을 회복시키셨다. 이것이 하나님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회복시키신 은혜. 제가 내일 설교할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내일 이 말씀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은혜가 임하게 되었느냐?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즉 다시 말하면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여기에서 어떤 사람으로 등장이 되느냐? 축복의 통로. 시작. 축복의 통로. 사무엘 때문에 이 백성들이 살게 된 거예요. 사무엘이라고 하는 그 지도자가 그 나라에 있었기 때문에 영적인 암흑의 시대에서 그 돌파하고 회복이 되어져서 이 나라가 다시 한번 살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 나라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살게 되었느냐? 어떻게 다시 회복되게 되었느냐? 어떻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게 되었느냐? 사무엘 한 사람 때문에 그런 은혜가 임했다는 거예요. 한 사람 때문에. 자, 여러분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창세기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맨 앞에 창세기 12장 2절. 다 같이 시작. 자, 따라서 합시다. 너는 뭐가 될지라. 다시 한번 너는 복이 될지라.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첫째는 너는 축복의 모델이 되라. 시작. 이것은 하나님이 내 명령이에요. 아브라함에게 내리신 명령이에요. 축복의 모델이 되라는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복을 받았는지를 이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너의 삶을 통해서, 아브라함 너의 삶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받으며 살게 되는지를 네가 보여주기를 원한다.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이 뭐냐면 너를 통하여 어떻게 살아야 복받고 어떻게 해야 은혜를 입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지를 보여주는 자가 되라. 할렐루야. 이게 바로 축복의 모델이 되라고 하는 말이에요. 축복의 모델. 두 번째는 뭐냐? 축복의 통로가 되라. 시작. 축복의 통로가 되라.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선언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네가 축복의 모델이 된다면 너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시작. 내가 축복의 모델이 된다면 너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시작. 내가 축복의 모델이 된다면 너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옆 사람한테 시작.
자, 옆 사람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줌으로 인해서 아브라함과 같이 이렇게 살면, 그래서 바울서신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과 같이 이렇게 살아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말씀의 기준이 나와요. 아브라함과 같이 살아서 네가 이렇게 삶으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아브라함이 이렇게 사니까 복받더라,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더라, 이렇게 하니까 안 될 것도 되게 하시더라, 이 모든 것들을 축복의 모델이 되어서 네가 그걸 나타내는 자가 되라. 이것이 뭐냐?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보여줄 수 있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복은 이렇게 받는 거야. 할렐루야. 그런 통로가 돼야 돼요. 그런 모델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모델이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너를 통하여 통로가 되게 할 것이다. 어느 정도로 3절 다 같이 이제 보십니다. 3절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시작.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이 말씀이란 말이에요. 이 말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릴 것이다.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왜? 너는 축복의 모델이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 가지고 수많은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걸 모델로 하나님의 세워놓으시려고 창세기 12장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신 거예요. 자, 한 군데 더 봅니다. 창세기 39장 5절. 자, 창세기 39장 5절을 보세요. 자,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가지고 보디발이 가정에 하나님께서 막 복을 주셔요. 이방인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 그 가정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왜 그 가정에 복이 임하게 되었는지 시작. 할렐루야. 자, 보디발의 집에 소유에 하나님의 복이 미쳤다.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누구 때문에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보디발이 이쁘고 잘나서 주신 게 아니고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가정에 복을 주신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 요셉은 복덩어리 시작. 요셉은 복덩어리 시작. 요셉은 복덩어리, 축복의 통로였단 말이에요.
응? 축복의 통로. 수도관을 통해서 나가게 되면 그 수도관은 물줄기만 나가지 다른 것은 나가지 못해요. 시궁창물이나. 그런데 축복의 통로는 저주가 통하는 게 아니에요. 거기는 축복만 통해요. 근데 이 요셉은 축복의 통로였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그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니까 요셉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복을 내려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여러분. 이 영적인 암흑의 시대에 누가 없었느냐? 영적인 축복의 통로가 없었단 말이에요. 엘리라고 하는 제사장이 있었지만 그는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못했단 말이에요. 제사장이 있었지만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못했단 말이에요. 이상이 보이지 않고 말씀이 끊어져 버리고, 다시 말하면 본인도 말씀에 대하여 알지 못하는데 이 백성들에게 무슨 말씀을 가르치겠냐고. 그 시대에 축복의 통로가 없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영적인 암흑의 시대에 망가져버리게 되고 법궤는 사라져버리게 되고 제사장도 비참하게 죽어버리게 되고 두 아들도 죽어버리게 되고 며느리도 죽어버리게 되고 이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이 백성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영적 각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다시 살게 하시는데 미스바에서 그 백성들과 함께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예요. 누구를? 사무엘을 기뻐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사무엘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보호해 주시고 이 나라에 평안을 주시고 이 나라를 다시 회복을 시켜주신 거예요. 그게 축복의 모델이 사무엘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처럼 기도하게 하고 나는 평생 동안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겠노라. 그것이 바로 사무엘이 선포하고 선언했던 거예요. 백성들로 하여금 기도를 쉬지 못하게 하고 문제가 생길 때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고 이런 영적 대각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셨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1월 새 달이 열리게 되었는데 여러분 각 사람 각 사람 각 사람이 아브라함과 같이 내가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리라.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의 모델이요 통로가 되시길 바라고, 요셉과 같이 가는 곳곳마다 잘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이 되시길 원하고, 사무엘과 같이 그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사무엘 때문에 지켜주신 것처럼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무너지지 않고 기둥이 무너지지 않고 자녀가 빗나가지 않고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호되는 것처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는 동안에는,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동안에는 그 영혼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가정이 무너지지 않도록 블레셋이 더 이상 침범하지 못하도록, 영적인 블레셋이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과 같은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11월 세 달 정말 멋지게 삶의 자리를 꽃피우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